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보리예요. 오늘은 꽃꽂이에 있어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플로랄폼을 만드는 회사 오아시스로부터 새로운 상품이 나왔다고 해서 오아시스 품평회에 제가 초대를 받았어요. 전국 몇몇 플로리스트 분들과 함께 즐거운 자리에 초대를 받았는데요. 되게 떨려요. 어떤 분들이 계실지. 여기 오른쪽 하단에 블랙 오아시스 데이 보이시죠? 이곳으로 제가 파워워킹을 하면서 걸어가 볼게요. 가는 길에 이렇게 식물들 경매하는 모습을 현장감 있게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뭔가 여기 있으니까 저도 구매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은 그런 충동이 느껴지더라고요. 빨리 가볼게요. 사무실로. 핫들, 핫들. 짠! 여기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사용할 꽃들이 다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폼 신상품에 대해서 볼 수가 있었어요. 플로리스트들 당 떨어질까봐 커피하고 쿠키 종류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는 제 자리고요. 한번 작품 보실래요? 블랙 플로랄폼을 사용한 작품들. 튤립 두 개로 centerpiece가 된다는 게 정말 감각적이지 않나요? 더 이상 폼을 가리지 않아도 작품이 완성되는 거. 장은옥 교수님이 시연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교육도 해주셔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어요. 자, 이제 저도 제 작품을 만들어 볼게요. 제 작품은요, 제주도 화산석에서 피어나는 봄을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블랙폼을 가리지 않아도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참석한 플로리스트 분들 작품이고요. 두 번째 작품은요, 여기 실제 돌들 사이에 가운데 까만 거 돌 아니에요. 플로랄 폼이에요. 이 폼이 마치 돌처럼 하나의 오너먼트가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좋았어요.
예쁜 작품이 끝나고 난 자리는 이렇게 좀 지지하답니다. 수업이 끝나고 좋은 품평의 이야기도 나누고 이제 플로리스트 분들은 각자의 일터로 다시 돌아갑니다. 신상품도 선물로 주셨고요. 저는 천안으로 내려가기 전에 급하게 몇 가지 살 게 있어서 꽃시장에 들어갔는데요. 꽃시장 마감 시간이어서 한 세 개 정도 급하게 샀어요. 요거 블랙 플로랄 폼이에요. 제가 플로리스트로 활동하면서 환경에 미안했던 부분이 플로랄 폼이 분해가 되지 않거든요. 초록색이 분해가 되지 않고요. 블랙 폼은 음, 육백이십 일 이내에 팔십구 점 사 퍼센트가 땅속에서 분해된다고 해요. 땅속에서 분해도 되고 플로랄 폼 자체가 오너먼트가 되니 다양한 작품을 연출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플로랄 폼 박스에서 쉽게 꺼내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상자를 보면요, 밑에 요거 보이시죠? 잘 보세요. 여기 뭐라고 쓰여 있냐면 이곳을 눌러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잊지 마세요. 그럼 폼을 꺼내 볼게요. 박스를 열어보면 블랙 플로랄 폼에 대해 소개하는 책자가 들어있어요. 버리지 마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쉽게 꺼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 아까 잊지 않으셨죠? 여기 눌러달라고 한 부분을 여기를 퉁 하고 꺼내서요. 밑에서 살살살살 누르면 이렇게 뿅 하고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쉽게 꺼낼 수가 있어요. 그냥 눌러도 잘 나오지만 저 방법이 플로랄 폼 상처 없이 안전하게 꺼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많은 플로리스트 분들이 원가 절감도 좋지만 환경을 함께 생각하고 많은 아이디어가 쏟아질 블랙폼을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브이로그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